지난여름 사람이 붐비지 않는 새벽 시간에 수영을 시작했다. 예상대로 사람이 별로 없어 나는 자유롭게 수영을 즐길 수 있었다. 며칠 후 비가 몹시도 내리던 새벽, 나는 그날도 수영장으로 향했다. 비가 와서인지 수영장에는 아무도 없었고 텅 빈 수영장이 조금은 공포감이 밀려왔다. 그런데 젊은 여자가 수영장으로 들어왔다. 이내 나의 공포심은 사라지고 그녀를 의식해서였을까? 나는 멋진 포즈로 다이빙을 하며 깊게 잠수를 하였다. 그때였다. 무엇에 잡힌 듯 갑자기 발이 움직이질 않았다. 나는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다 점점 물을 먹게 되고 의식을 잃어갔다. 지나가던 수영 코치가 나를 발견해 나는 구조되었지만 나는 그 이후 그 수영장을 가지 않았다. 죽을 뻔한 공포 때문이 아니었다. 내가 빠져 죽어갈 때 내가 바라보던 그 여자가 생각났기 때문이었다. 그녀는 내가 숨이 넘어가는 그 순간까지 나를 바라보며 웃고 있었다.